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반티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티스 현재 5%가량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때만 해도 기분 좋게 상승을 이어갔었는데 이 상승분을 모두 더 반납하고 다시 한번 원위치로 돌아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낙담을 많이 하셨을 텐데 너무 낙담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아반티스의 정말로 중요한 이벤트가 다가왔기 때문인데요. 세력들은 이 이벤트 일정에 맞춰서 다시 한번 아반티스의 가격을 미친듯이 끌어올리게 될 겁니다. 이 메커니즘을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일단 락업 해제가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락업 해제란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이 초반에는 굉장히 좀 많은 물량을 갖고 있겠죠. 이 물량들에 대해서 매도를 하지 못하게 처음에는 막아 둡니다. 왜 막아 느냐 처음부터 이 물량들이 풀려버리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한 피해를 보게 되겠죠. 갑작스럽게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지게 되면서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막아 둡니다 그런데 이 막아 두었던 락업을 풀어 주는 행위를 바로 락업 해제라고 부르고요. 대규모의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락업 해제 이후에는 급락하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곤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락업 해제 이전에 재단과 프로젝트 측에서는 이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일종의 보상을 주기 위해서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는 행위들을 해왔었는데요 굉장히 좀 잘못된 행위였죠 실제로 여기 보시면 리플의 CEO인 갈링하우스 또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상을 주기 위해서 대규모 락업 해제 이전에 시세 조작을 실제로 했던 것이 이렇게 폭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이 내용을 보시면 어떤 정보를 시장에 퍼뜨려서 코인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크게 부풀린 뒤 새로운 투자자들을 유입을 시키고 자산의 가치가 폭증하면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는 일종의 불법 거래 행위를 뜻한다 라고 나와 있죠 제가 앞서서 설명 드린 대로 갈링하우스가 이제 초기 투자자들한테 돈을 벌게 해주기 위해서 왜냐면 그들한테 돈을 벌게 해줘야지만 추가적인 투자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일부러 대규모의 라업이 풀리기 전에 가짜 정보 같은 걸 통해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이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 세력들이 매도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들이 자산의 가치가 폭증을 한 다음에 보유한 자산들을 몽땅 팔아 치우면서 가격이 급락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이때에 맞춰서 우리가 공략을 하자 이 말씀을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거에 맞춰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반드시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 재단 측이나 프로젝트 측은 이러한 정보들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 일일이 공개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마켓메이커 활동도 해왔었고 그리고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와 마켓메이커를 통해서 해당 정보들을 입수해서 얻어오게 되었는데요 해당 문서에 의하면 토큰 매집 일정 및 소각 일정이 모두 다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재단 매집 일정이 나와 있고 재단 매집 수량과 그에 맞춘 소각량 및 소각 일정 그리고 25년도 추후 일정까지 모두 다이 문서에 나와 있는데요 이 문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타겟 프라이스 분기 목표가입니다 실제로 상반기에 이 타겟 프라이스를 정확하게 좀 달성을 하기도 했고 이번 하반기에도 이 목표가를 아마 정확하게 맞춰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락업페이지 일정에 맞춰서 이 가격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락업이 해제되면서 많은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급락이 나오게 되겠죠 우리는 그 전에 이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도 3점을 잡아나면 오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정보들을 제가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밝히긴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일부 부분들을 모자이크 처리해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는 제가 이 원본 문서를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이 원본 문서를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이 일정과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한번 대응들 잡아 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이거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 5434-6669번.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휴대폰에 저장을 먼저 해 두시고, 그 다음에 구독 버튼 먼저 눌러 주세요. 그 다음에 저한테 완료라고 딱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구독 완료라고 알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이 일정과 이 분석 전부 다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씩 확인해 보시고 저와 함께 정확한 일정에 맞춘 목표가까지 대응들 잡아 나가보시면 정말로 큰 수익들 챙겨갈 수 있을 거다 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인증만 해주신다면 저는 이 자료 무료로 드릴 거고요 무료로 전달 드린 대신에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 많이 와주시면서 영상 많이들 시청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어려울 거 없죠 여러분들 만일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못 믿겠다고 라 하신다면은 그냥 지나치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저한테 이 인증해주시는 것. 이거 길어봤자 1, 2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1, 2분 정도를 투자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정말로 달라진다고 한다면 한 번쯤은 해볼 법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실제로 이 일정에 맞춰서 가격이 변하게 되고, 락업 해제가 풀리면서 상승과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이 정보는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믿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1, 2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구독자 인증까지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정말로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변하지 않습니다. 무엇이라도 해보셔야 되고요. 한 번만 믿어보시고 1, 2분만 투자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정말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욱 말씀을 드리자면 아마 코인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재단 매집 일정과 소각 일정에 따라서 정말로 코인의 가격이 얼마나 심하게 변하는지를 알고 계실 겁니다. 이미 겪어보신 분들은 지금 빠르게 해당 문건들 받아가서 확인하고 계시고 이를 통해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 현재 코인들 정말로 많은 소각 일정들 나와 있고 이 일정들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한번 챙겨가 보시면은 생각이 달라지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01054346669번으로 구독 버튼을 먼저 누르신 다음에 저한테 완료라고 딱두 글자 문자를 남기셔서 해당 문건 한번 받아가 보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실제 사례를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UX링크라는 코인이 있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원래도 이제 500원 분에서 움직이던 코인이었어요. 그런데 락오팻이 일정에 맞춰서 갑작스럽게 가격을 엄청나게 펌핑을 시키더니 거의 6천원 가까이 올라갔었죠. 5천원 넘어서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갑작스럽게 어마어마한 매도 물량 나오게 되면서 쭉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 일정을 알고 계셨던 분들은 이 고점 부원에서 정말로 큰 수익을 볼수 있었고 반대로 이 일정을 모르셨던 분들은 정말로 큰 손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코인에서는 정말로 정보가 중요한 역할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서 대응을 한 것과 모르고서 대응을 하는 것이 천지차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러한 세력들의 설거지 안 당하셨으면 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일정을 챙겨가셔서 이런 설거지에 안 당하시고 오히려 우리가 이러한 설거지들을 역용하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지속적인 소통을 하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소통방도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을 나누시면서 실시간으로 한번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잡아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신규 코인 있을 때마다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신규 코인 상장이 됩니다. 얼마에 상장이 되니까 우리 한번 얼마에 매수 걸어보고 얼마에 매도 해봅시다. 이렇게 다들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저와 함께 소통 나누면서 신규 코인 혹은 급등 나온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잡아 나가보실 분들도 저한테 말씀해 주셔서 이렇게 소통방 들어오시면 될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이 또한 당연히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거니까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조금 부담이 된다라고 하신다면 영상 많이 봐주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거만 해주시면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